안녕하세요. 시니어 공감 TV입니다. 바나나는 에너지 보충, 소화 건강, 혈압 조절에 좋고 이것과 드시면 효과가 극대화된다고 합니다. 선생님, 먼저 바나나의 효능부터 설명 부탁드립니다.
바나나의 대표적인 효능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에너지 보충입니다.
에너지 보충이요?
네, 바나나에는 천연 당분과 탄수화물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특히 포도당, 과당, 자당이 균형 있게 있어서 빠르게 에너지를 보충하면서도 지속적인 에너지 공급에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운동선수들이 바나나를 많이 먹나요?
그렇습니다. 운동 전후에 바나나를 먹으면 빠른 에너지 보충과 근육 회복에 좋습니다.
두 번째는요?
두 번째 효능 소화 건강입니다. 바나나에는 식이섬유와 펙틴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이 성분들이 장운동을 도와 변비 개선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바나나는 소화가 잘 되는 과일이라 위장이 약한 분들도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습니다.
속이 안 좋을 때 먹어도 되겠네요.
정확히 보셨습니다. 특히 설사나 구토 후에는 바나나가 회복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효능도 알려주세요.
세 번째는 혈압 조절입니다. 바나나에는 칼륨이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 칼륨은 체내 나트륨 배출을 도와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고혈압 환자분들한테 좋겠네요.
네, 하지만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칼륨 섭취를 조절해야 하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 부분은 잠시 후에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나나가 생각보다 효능이 많네요. 그럼 주의할 점은 무엇인가요?
네, 바나나를 드실 때 피해야 할 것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궁금해요.
첫 번째는 당뇨병 환자의 과다 섭취입니다.
바나나가 혈당에 영향을 주나요?
네, 바나나는 당분이 많아서 혈당 지수가 중간 정도입니다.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은 하루 한 개 이내로 드시고 가능하면 덜 익은 바나나를 선택하시면 혈당 상승이 상대적으로 낮습니다.
덜 익은 게 더 좋은 거군요. 두 번째는요?
두 번째는 신장 질환이 있는 분들입니다.
아까 잠깐 말씀하셨던 부분이네요.
그렇습니다. 바나나에는 칼륨이 많이 들어있어서 신장 기능이 저하된 분들이 드시면 칼륨이 체내에 축적되어 고칼륨 혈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바나나 섭취를 제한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세 번째는요?
세 번째는 바나나의 과다 섭취입니다.
건강한 사람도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되나요?
네, 바나나는 영양이 풍부하지만 과다 섭취하면 칼로리가 높아질 수 있고 칼륨이 과다하게 섭취될 수 있습니다. 건강한 성인은 하루 한 개에서 두 개 정도가 적당하며 체중 조절 중이시라면 하루 한 개가 좋습니다.
적당량이 중요하군요. 그럼 바나나와 잘 어울리는 음식도 있나요?
당연히 있습니다.
바나나와 궁합이 좋은 음식 세 가지를 소개해드리죠. 첫 번째는 우유입니다.
바나나 우유요?
네, 바나나의 탄수화물과 우유의 단백질, 칼슘이 만나면 영양학적으로 아주 훌륭한 조합이 됩니다. 바나나 우유 스무디를 만들어 드시면 아침 식사나 간식으로 좋습니다. 다만 칼로리가 높은 편이니 하루 한 잔 정도가 적당합니다.
맛도 좋고 영양도 좋겠네요. 두 번째는 무엇인가요?
두 번째는 견과류입니다. 바나나의 탄수화물과 견과류의 건강한 지방, 단백질이 만나면 포만감이 오래 유지되고 영양 균형이 좋아집니다. 바나나에 아몬드 버터를 발라 드시거나 바나나와 호두를 함께 드시면 좋습니다. 단, 견과류는 칼로리가 높으니 하루 한 줌 정도가 적당합니다.
좋은 간식이 되겠어요. 마지막은요?
세 번째는 요거트입니다. 바나나와 요거트의 조합은 소화 건강에 특히 좋은데요. 요거트의 유산균이 장 건강을 돕고 바나나의 식이섬유와 함께 장내 환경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플레인 요거트에 바나나를 넣어 드시면 건강한 아침 식사나 간식이 됩니다. 요거트는 하루 1컵에서 2컵 정도가 적당합니다.
선생님, 오늘 정말 많이 배웠어요. 정리하면 바나나는 에너지 보충, 소화 건강, 혈압 조절에 좋고 당뇨병 환자는 하루 1개 이내로, 신장 질환자는 제한하고 건강한 사람도 하루 1개에서 2개가 적당하며 우유 하루 한 잔, 견과류 한 줌, 요거트 1컵에서 2컵과 잘 어울린다는 거네요.
완벽하게 정리하셨습니다. 바나나를 올바르게 드시면 에너지, 소화, 혈압 건강까지 다양한 건강 효과를 얻을 수 있으니 꼭 기억하시고 건강하게 드세요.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전문의와 상담 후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이제 바나나를 더 똑똑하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건강하세요.